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대신 밸런스 제십삼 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대신 밸런스 제십삼 호 스팩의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공모총액은 백억 원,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이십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이고 주관사는 대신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환불일은 십일월 이십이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이만 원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임원의 주요 엠앤에이와 아이피오 경력 사항이에요. 스팩은 우회 상장을 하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경력 사항을 참고하셔서 청약하시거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밸런스 제십삼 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 볼게요. 공모가는 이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백십이억 팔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백칠십삼 점 이칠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백억 원이에요. 의무 확약은 십오 퍼센트예요. 유통물량 비율은 팔십팔 점 육오 퍼센트이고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이십팔일이에요. 조롱이는 당분간 스팩 종목은 청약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